바둑공부방입니다. 카타고로 다시 보는 알파고 포석 칠십 수 오늘 여섯 번째 바둑입니다. 역시 여전히 흑이 알파고 리고요. 백이 어, 알파고 제로가 되겠습니다. 자, 초반 한 열 수까지 계속 똑같은데요. 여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벌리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알, 어, 카타고는 한 칸 높은 걸침을 조금 더 좋게 보는데 낮게 걸쳤고요. 자, 여기서는 협공, 자, 제일 추천이 높은 수는 그냥 어, 구자 아니면 바짝 협공하는 건데 실제는 여기까지 갔네요. 한 일, 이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깎였는데 뭐 큰 의미는 없고, 자, 이것은 여기가 추천수 올라가고 역시 추천수고요. 계속 추천수와 일치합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카타고를 찍어보니까 카타고는 여기를 가라고 합니다. 여기를 가고 백은 이거 한 칸 띄고요. 여기 차단을 하면은 이쪽에 붙여서 귀에서 사는데 뭐 이런 식의 변화가 나오네요. 이 정도 해놓고 이제 그냥 굳히는 이런 바둑이 나오고 백도 붙이고, 자, 이런 게 이제 카타고의 선택인데요. 실전에 알파고 제로는 이렇게 약간 느슨하게 뒀습니다. 여기서 한, 그래도 뭐 큰 차이는 없지만 한 일, 이 퍼센트 좀 깎이네요. 그래서 지금 시작할 때 한 흑의 승률이 한 사십팔, 구쯤 되는데요. 지금은 사십오까지 좀 떨어졌습니다. 협공한수 뭐 그런 해서. 자, 그리고 저기 지켜야 되겠죠. 저기 백이 하나 뛰어나가야 될 거고요. 저기 지킵니다. 이 교환하고 삼, 삼 들어가는 게 타이밍이고요. 자, 어느 쪽에서 막든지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실제는 여기를 막았고 나오니까 날일자를 봤고요. 이 장면은 카타고 리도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봤습니다. 하나 붙여보고요. 젖히고 젖히고 끊게 한 후에 젖혀 있습니다. 자, 모든 이제 카타고의 추천서 똑같은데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를 하나 지켜놓는 게 어, 당연한 수 같은데 다른 바둑 이렇게 지켰었는데요. 어, 이번 바둑은 여기를 이렇게 걸쳐갔습니다. 근데 걸쳐간 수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승률이 깎여서 백이 끊으면서 이제 백의 승률이 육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육십일 점 사. 여기까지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아, 여기서 끊었을 때 이거 반응을 하지 않고 이렇게 여기다 두는 게 조금 더 추천이 높네요. 자, 그런데 실전은 여기, 뭐 실전 기본 모양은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까지 한 후에 삼, 삼을 들어갔고요. 요거는 하나 젖혀 놓고 막을 때 이렇게 받는 게 일종의 정석처럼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들이 있을 때는. 그리고 끊고 단수 칠 때 그냥 따는 게 올바르다고 하는데 알파고리는 계속 이 장면에서 단수를 한번 쳐두고 그러고 따는데요. 이건 조금 흑이 일, 이 퍼센트 정도 승률이 깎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삼 퍼센트 깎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의 승률이 삼십삼 퍼센트 떨어졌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이쪽을 미는 게 카타고가 추천하는 수인데 실전에서는 여기를 걸쳐 갔고요. 뭐 큰 차이는 없네요. 승률은. 협공 가고, 협공보다는 여기가 조금 더 승률이 높습니다만 일 퍼센트 정도 깎였고, 자, 이거 뛰어나가야 되겠죠. 뛰어나갈 때 여러 가지 추천수가 있었는데요. 뭐 큰 추천수와 큰 차이가 없는 수였고, 자, 이 장면은 여기 하나 눌러놔야죠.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미는 것이 요소로 보이고요. 계속 추천수와 일치합니다. 여기까지는 추천수와 일치를 했고요. 자, 여기서, 어, 카타고에 추천하는 수는 그냥 뻗는 수네요. 그냥 뻗든가 아니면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는 게 이제 들여다보고 이으면 뻗고 뭐 이런 게 추천수입니다. 실전에 흑은 여기를 택해 갔는데요. 여기서 이 수, 한 또 삼 퍼센트 더 승률이 깎여서 흑의 승률이 이십팔 점 몇 프로가 됐습니다. 자, 그렇게 두니까 여기를 젖히고요. 젖히니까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또 젖, 끊, 끊어야 되겠죠. 막 끊고. 자, 이 장면에서 추천하는 그림은 요거 백이 빠지는 수가 가장 추천수가 높습니다. 요걸 당해서 조금 모양이 그렇긴 한데요. 그냥 이거 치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손을 빼네요. 이렇게 손을 빼는, 이거 단수 치고 손을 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흑이 이도를 살리면 이제 이거를 끌고 나가고. 자, 이런 그림이 추천으로 뜨는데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그림이 추천으로 뜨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해야죠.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그렇게 안 두고요. 조금 생각하기 어려운 장면 같은데 실전에서는 끊었을 때 그냥 이렇게 단수 치고요. 있고, 아, 아, 그쵸. 귀를, 아까는 귀를 백이 지킨 셈이 되는데 여기는 귀를 좀 내어주는 그런 그림이 돼서 그런가 보네요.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있는 게 가장 확률이 높았는데 추천수가 높았는데요. 틀어 막으면서 한 삼 퍼센트 더 빠지네요. 하나 나가 놓고 이을 때 나가 놓고 그냥 있는 게 추천인데 나오니까 이걸 하나 막고요. 그 다음에 단수 치고 이을 때, 그 다음 이제 한 번 정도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들어가라는 게 추천인데 뭐 큰 차이는 없, 없지만 여기를 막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고 백이 조금 시작전보다는 승률이 깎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 단수를 한방 치고요. 아니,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여기를 저기 나가 놓고요. 그러니까 돌의 흐름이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게 흐름으로 보이네요. 이렇게 놓고 여기 이런 순 이렇게 정리될 자리고요. 있고 넘는 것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를 하나의, 하나의 포석으로 보면 될 거예요. 그 다음 이제 하, 흑은 이쪽 우변을 실전을 여기를 하나 붙여놓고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갔던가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하변을 여기가 아니고 여기까지 가겠군요. 여기까지 가면서 이제 정리가 됩니다. 여기, 여기를 어, 삭감하는 것으로 새로 정리가 들어가는데요. 자, 포석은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렇게 해서 승률이, 흑의 승률이, 백의 승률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 흑의 승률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전반적으로 어, 흑이 조금씩 조금씩 손해보는 부분이 있어서 포석에서는 백이 조금씩 앞서 나가는, 뭐 집 차이는 한 집 반 정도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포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